바뀐 미래에 너무나 행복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 싶더니 솔이 대신 선재가 범인의 공격에 당하는 믿기 힘든 상황이 펼쳐졌죠. 때문에 과거의 선재처럼 사망하게 될까 하는 부분이 가장 궁금하지 않나 싶은데 이어진 예고글을 보니 아마도 좋지 않은 결과가 이어진 것 같아 보입니다. 예고글을 뜯어 살펴보면 일. 또다시 반복되는 운명. 선재의 죽음이 자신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된 솔은 죄책감에 무너진다 라는 문장을 볼 수 있는데 또다시 반복되었다는 상황만으로도 이번 선재도 사망한 것 같아 보이죠. 그리고 죄책감에 무너지는 솔이라는 걸 보니 범인이 왜 선재를 타겟으로 선택했는지에 대해 알게 된 상황 같아 보이는데 과거를 바꿔낸 것 때문에 바뀐 부분이라는 걸 아는 상황에서 과거로 돌아간 솔이가 어떤 선택들을 하게 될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그러나 선재 시계에 남아있는 마지막 타임슬립의 기회. 이어진 예고 영상을 보면 선재 집안으로 급하게 뛰어들어가는 솔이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마지막 타임슬립을 하기 위해 선재의 시계를 찾으러 가는 솔이의 모습 같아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 타임슬립의 기회라는 부분이 왠지 이어질 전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적용될 것 같은데 예고 영상에 등장한 솔이가 해당 사실을 알고 있는 것 같기도 해서 마지막일 거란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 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선재의 집을 찾게 되었는지, 시계를 떠올린 솔이의 장면부터 선재의 시계를 찾은 장면까지가 아주 흥미롭게 그려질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삼. 솔은 자신이 벌인 비극의 시작을 막아내 선재를 죽음으로부터 구하기 위해 다시 과거로 타임슬립하는데 라는 문장도 볼 수 있었는데요. 비극의 시작을 막아낼 거라 생각했다면 과거로 넘어간다 해도 이미 사건은 벌어진 이후라 경찰에 붙잡히기 전 범인과 다시 마주하려는 선택을 했을 솔이 같아 보이기도 하죠. 솔이 성격에 마주친 범인을 죽이려고 하진 않았을 것 같아 보이고 도대체 어떤 계획을 통해 비극을 막아보려 했을까? 솔이의 계획이 매우 궁금해지는데 사실 어떤 방법을 선택했든 예상치도 못한 벽에 가로막혀버렸습니다. 사. 여긴 어디지? 허, 대학교? 이천구 년 나의 스무 살로 돌아갔다. 바로 생각지도 못한 때로 돌아간 솔이의 상황이 이어졌는데요. 그날의 사고 이후 범인은 어떻게 되었는지가 가장 궁금했을 솔이기 때문에 이천구 년에 도착하자마자 인터넷으로 범인에 대해 검색했을 것 같아 보이고 범인이 붙잡힌 상황인지 아닌지에 따라 계획을 조금씩 변경해갈 솔이의 모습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 선재를 구해내기 위해 다시 과거로 돌아간 솔이의 상황에도 많은 분들이 흥미로워하시지만 대학생 솔이와 선재를 보게 된 상황에 더욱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의 반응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로써 아이들의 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이십 대의 모습까지 모두 볼 수 있게 된 상황이죠. 십 대는 정말 풋풋했던 선재와 솔이었다면 삼십 대에는 때와 맞는 분위기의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해당 부분 또한 흥미로웠는데요. 이십 대 선재와 솔이는 어떻게 그려질지, 그리고 막 성인이 되었다는 부분, 대학 생활을 하게 된 부분, 과거의 선재와 미래가 바뀐 선재를 기억하고 있는 솔이의 부분들이 또 어떤 흥미로운 전개들을 만들어낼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해지는 부분이라면 갑자기 얼굴 보기가 힘들어진 김태성의 존재가 아닐까 싶은데, 때문에 돌아간 이천구 년에서 태성과 솔이의 상황도 기대가 되고 왠지 솔이의 계획을 성공시키는데 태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기도 해서 꽁꽁 숨겨두고 있는 태성의 전개 또한 은근히 기대가 되네요. 이어질 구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선재를 살리기 위한 솔의 마지막 타임 슬립, 그리고 대학생 아이들의 모습까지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